역시 배토디지. 햄버거는 배토디야. 아! 아이, 못 보고 지나갈 줄 알았지, 나는. 못 보고 지나갈 줄, 어떻게 알았지, 저 녀석? 아주 돌섬미가 좋은 친구였어. 와우! 와우! 야, 근데 나 왜 기절이야? 우리 팀 나갔잖아. 아, 안 죽어서 그렇구나. 씨, 왼쪽에도 있었네? <laughs> 살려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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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블레이드! 살려줘! 살려줘! 씨. Mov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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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ving. 이런, 이 잔인한 녀석들.
실력 보고 싶어 한다고 실력분도 자고.
야야야, 지금 나 지금 석궁밖에 없다고, 석궁. 오케이! 한 명 기절! 저걸 쳐먹는다고?
Somebody help me, 잠깐만. 오.
오케이, 기절!
오, 뭐야?
오.
유요, 와가 대교 구라해.
신고할게요, 핵.
아, 저 능선 위에 또 있네.
왼쪽으로 하나 돈다.
오면 살립니다.
야씨, 너 괜찮아?
분명 말씀드렸어요.
맞아? 아! 야씨, 너가 살린다며!
고맙습니다.
자기 기다, 자기 기다, 자기. 야야, 얘 들어가면 같이 들어가야겠다. 야, 뚫었어, 뚫었어.
뭐야, 뭐야?
들어가, 들어가.
이 새끼 뭐야?
이걸 뚫는다고? 뭐야? 오, 우와, 뭐야?
뭐야, 이거?
이거 뚫고 들어갈 수 있어.
뭐야?
이거, 오, 뭐야?
좀 고인의 세계, 고인의 세계.
오, 뭐야? 오, 지려. 근데 쟤 먼저 들어가는데 총 먹으면 엿 때리는 거 아니에요, 이거? 주먹으로 가서 때리죠, 이거? 주먹으로 때리죠?
총 없나?
먼저 출발. 출발.
야, 레이디 퍼스트 출발!
맴매.
아야, 출발, 출발, 출발. 애들 출발, 애들 출발.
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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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발. 출발, 출발.
애들 출발, 애들 출발.
야, 씨, 야, 비켜!
야, 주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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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먹. 야, 주먹, 주먹. 에답이야, 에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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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답.
야, 이따비다, 씨! 아, 씨발!
아야, 야, 너 뭐하냐고 해봐. 빨리 쟤 개피라고.
아니, 잡으면 돼, 잡으면 돼, 잡으면 돼, 잡으면 돼.
야, 씨, 야, 쟤 개피라고.
오케이, 오케이. 오면 살려, 오면 살려.
잡으면 돼, 분명히 말했어요. 잡으면 돼, 잡으면 살려, 잡으면 살려.
야, 주먹으로 5대 때렸어.
분명 말했어요.
주먹으로 5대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잡으면 돼, 잡으면 돼. 분명 말했어.
Nice, nice, nice.
아, 좋아, 좋아.
나이스, 나이스. 야, 씨, 오면 살려, 오면 살려.
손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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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대.
손대, 손대, 손대.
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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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
나 먼저, 나 먼저, 나 먼저, 나 먼저, 나 먼저, 나 먼저.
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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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
Lady first, lady first,
빨리, 빨리, 빨리.
맴.
lady first. 나 먼저, 나 먼저. Lady first, lady first.
레이디 퍼스트, 레이디 퍼스트.
나 죽을 뻔했어. 방금 한 대 더 맞았으면 뒤졌다, 이거. 파밍하고 있는 거 같거든?
사운드 들었게. 앞으로 가다. 왜 앞으로 가다가 씨 거기서 멈추냐고! 완고! 이번 판부터 할게요. 이번 판부터 할게요. 나 믿어. 나 믿어. 나 못 믿어? 나 믿어. 아니, 나만 믿어.
우리 오두방정님이 별풍선 10개 나있다 감사해요. 후아할텐데 키키.
아니, 나 못 믿겠어? 아니, 군대리 안 먹어봤어. 항, 항. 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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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항. 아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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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, 진짜 그거 아니잖아요. 또 뭐야, 씨. 저 뭐야, 저 십선비. 그저잖아. 야, 앞뒤로 씨 샌드위치 씨 오지네, 이거. 뒤에 사운드 듣고 바로 뺄라는 건데. 아, 씨, 샌드위치 오지네. 야, 개많이. 뭔지 아시겠죠? 오케이, 한 대 때렸다. 이리 와봐! 나 한 번 물은 먹잇감은 놓치지 않는다. 한 번 물은 먹잇감 놓치지 않.
우리 제주산생자님이 별풍선 79개 나있다 감사해요.
아! 아니, 그 치사하게 권총으로 나만 때리냐고! 여기 아래 있는 것 같거든?
우리 귤 자나님이 별풍선 5개 나있다 감사해요.
갇혔다. 인사하려고? 인사하려고 죽었어, 인사하려고. Hi! 아! 야, 얘는 뭐 변태야. 왜 이렇게 쫓아와? 와, 씨. 아니, 무슨, 야, 나한테 꿀 발라놨어? <laughs> 왜 이렇게, 아니, 왜 이렇게 쫓아와? 아, 씨, 총 내놔, 씨. 진짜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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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
우리 제주 생존자님이 별풍선 1000개 나있다 감사해요.
아, 진짜 방어가 없으니까 씨, 답도 없네, 이거. 총알 다 피해버리기! 폭탄 들어오겠죠? 폭탄 들어오겠죠? 폭탄 들어오겠죠? 폭탄 들어오겠죠? 폭탄 들어오겠죠? 그럼 바로 바로 뛰어. 인생 뭐냐, 시부레! 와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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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